안녕하세요. 올해 가을에 결혼식을 앞두고 있던 예비 신부입니다. 지금은 부부가 되기는커녕 피해자 가족과 피의자 가족이 되어버렸네요. 드라마 같은 제 파혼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사연 보내봤어요. 결혼을 앞두고 있던 남자친구와 저는 대학교에서 선후배 사이로 만났습니다. 늘 듬직하고 자상한 남자친구는 대학생활 내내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특히 넉넉지 못한 가정형편에 있었던 저는 장학금을 받지 않으면 안 됐기에 많은 시간을 공부에 할애해야만 했었어요. 그런 이유로 다른 연인들처럼 분위기 좋은 곳에 가거나 어디 맛있는 걸 먹으러 다닌다거나 하는 일반적인 연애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남자친구가 제게 사귀자고 데이트 신청을 했을 때도 두 번이나 안 된다고 밀어냈었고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한결같이 저를 사랑한다 말했고 끝내 제 마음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저를 기다려준 남자친구가 저에게 결혼하자고 했을 때 저는 이 사람을 놓치면 안 되겠다 싶은 마음에 기쁜 마음으로 그 청혼을 받아들였네요. 저희 집이 처음부터 형편이 어려웠던 것은 아닙니다. 어린 나이에 어린 형제들의 학비를 벌겠다고 서울에 올라오신 아버지는 서울에서 할 수 있는 일이란 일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해봤다고 표현하실 만큼 고되고 억세게 살아오신 분이에요. 그 시대로 치면 늦은 나이인 나이 30에 비로소 저희 어머니를 만나서 결혼을 하셨고요. 아버지는 친구분과 작은 사업을 시작하셨고 큰 돈을 버셨다고 하셨습니다. 제 어린 시절 기억을 되짚어보거나 그 무렵 찍었던 사진들을 보신다면 어쩌다 이렇게 되었냐는 소리를 절로 하실 거예요. 아무튼 그러다 제가 고등학교에 들어갈 무렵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터졌습니다. 아버지와 같이 사업을 하시던 분이 회사 자금을 들고 잠적을 했다고 하네요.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알게 된 분이었는데 고향도 같고 이야기를 나눌수록 형제처럼 친근한 마음이 생겨 간이며 쓸개며 빼주신 게 화근이었습니다. 언젠가부터 무슨 일을 하고 먹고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소연을 하여 사업에 껴준 건데 그렇게 뒤통수를 칠 줄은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작정하고 야반도주 한 사람을 찾을 방법이 없었고 결국 저희 집이 쫄딱 망하게 되었지요. 그 이후로 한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머니는 낮에는 남의 집에 가서 도우미를 하시고 밤에는 식당에서 설거지와 주방일을 하셨습니다. 그렇다 보니 손에 물이 마를 틈이 없었습니다. 아버지 역시 친구분 이삿짐 센터 일을 돕거나 공사판에서 벽돌을 나르시며 죽기 살기로 일을 하셨어요. 그렇다 보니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아무도 맞이해주는 사람이 없었네요. 학원이라도 갈 수 있었다면 덜 외로웠겠지만 동네에 있는 보습학원도 다닐 여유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어머니든 아버지든 한 분이 집에 오실 때까지 햇빛도 잘 들지 않는 반지하 방에서 혼자 있기 일쑤였고요.
그러다가 문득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꼭 성공해서 두 분을 편하게 모셔야겠다 마음을 먹게 되었지요. 손에 물집이 잡혀서 연필을 잡을 수 없을 만큼 죽어라 공부를 하니까 당시 반에서 중간 정도이던 제 성적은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하더군요. 그러다 대입이 가까워졌을 무렵에는 학교에서 전교 1등 자리도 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 두 분 다 해준 것도 없는데 대단하고 기특하다며 얼마나 기뻐하시던지요. 그 이후에는 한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대학의 경영학과에 입학했고요. 사연 많은 저와는 달리 남자친구는 한눈에 봐도 곱게 자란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부자들이 많기로 이름난 동네에서 고등학교를 나왔다는 남자친구는 대학교도 저에 비하면 비교적 수월하게 들어온 편이었습니다. 언행이나 행동에서 여유가 묻어나오는 남자친구는 그 여유만큼 씀씀이도 큰 편이었어요. 이런 남자가 날 왜 좋아하는 걸까 싶어 물어본 적도 있는데 저의 야무지고 똑부러지는 성격이 좋다고 하더군요. 무엇보다 제가 입버릇처럼 괜찮다고 마음을 편히 가지라고 하는 그 말이 듣기가 좋다고 하면서요. 아무튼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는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온 적이 없어서 연애도 안 하나 걱정을 하셨다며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당신은 검소하고 단정한 사람을 좋아한다면서 제가 참 마음에 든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남자친구가 자리를 비우자 태도가 싹 돌변하시더군요. 뭐랄까 싫은 소리는 안 하시는데 눈빛에 냉기가 돌았다고 할까요. 그러더니 누가 먼저 만나자고 그랬냐 물어보셨고 혹시 당신 아들을 돈 보고 사귀냐고 묻더라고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던 제가 남자친구가 저를 먼저 따라다니기 시작했다 말씀드렸습니다. 최초에는 제가 남자친구의 데이트 신청을 거절하고 스스로 거리를 두었다는 사실도요. 재산에는 관심도 없고 애초에 얼마나 되는지도 몰랐다고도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피식 코웃음을 치시더니 요즘 애들은 당신 때랑 다르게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을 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니까 남자친구한테 직접 여쭤보시라고 했더니 당신 아들은 눈치도 빠르고 착해서 물어보면 제가 원하는 대로 대답을 할 거라 했습니다. 어이가 없고 황당해서 다시 한마디 하려는데 자리를 비웠던 남자친구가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 어머니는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이 저와 이야기를 해볼수록 통통 튀는 매력이 있다며 남자친구에게 제 칭찬을 하시더군요. 이 일을 겪은 뒤 저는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차마 남자친구 어머니가 이중인격 사이코 같다는 소리는 못하고 그냥 우리는 안 맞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가까운 시간 동안 남자친구는 몇 번이고 전화하고 찾아왔습니다. 가슴이 아팠지만 흔들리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밀어내고 모른 척 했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헤어질 생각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밤늦게 귀가하신 아버지께서 우리 집 앞에 사람이 쓰러져 있다며 구급차를 불러야겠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설마 싶은 마음에 나가봤고 거기엔 아니나 다를까 술에 취한 남자친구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는 사람이냐고 물어보시기에 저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저와 사귀던 사람이고 인사까지 갔었다는 이야기를요. 이야기를 다 들으신 아버지께서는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그래도 이렇게까지 매달리는 걸 보면 남자친구가 저를 참 좋아하는 것 같다며 한 번 더 기회를 줘보면 어떻겠냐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 어머니는 한번 직접 만나 뵙고 싶다고 하셨어요. 혹시 오해가 있었을 수도 있지 않냐면서요. 그렇게 남자친구와 저는 다시 시작하게 되었고 이 모든 게 저희 부모님 덕분이라는 걸 알게 된 남자친구는 이미 마치 사위라도 된 양 저희 부모님에게 정성과 시간을 쏟으며 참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친구의 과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남자친구가 저희 아버지와 호프집에서 맥주를 마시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집에 언제 가려고 그러냐고 얼른 가라고 하자 자기는 집이 싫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으니 자기 집에는 다 가짜밖에 없대요. 남자친구의 사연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친아버지를 잃고 어머니 손에서 자라던 남자친구에게 아버지가 생긴 건 남자친구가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랍니다. 당시 어머니께선 큰 빚에 시달리고 있었는데 지금의 아버지가 그 빚을 갚아주는 대신 결혼을 하자고 하셨다는 거예요. 문제는 막상 두 분이 결혼을 하시긴 했는데 새아버지께서는 애시당초 어머니만을 좋아하셨을 뿐 남자친구에게는 굉장히 냉랭하셨답니다. 심지어 어머니와 아들 사이인데도 갈라놓지 못해 안달이셨고 행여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남자친구를 위해 맛있는 음식이라도 해주는 꼴을 못 보셨대요. 듣자 하니 남자친구를 아들이 아닌 질투의 대상으로 여기셨던 모양이에요. 문제는 남자친구의 어머니도 혼자 애를 키우며 고군분투하던 그 시절로는 돌아갈 수 없다며 남자친구에게 어떻게든 새아버지 눈에 들도록 노력을 하라 강요했다고 합니다. 남자친구는 자기 때문에 다시 고생하는 건 볼 수 없다는 생각에 억울하고 힘들어도 그냥 버텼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렇게 힘들었으면 독립을 하지 그랬냐고 물으니 잠시 말을 잇지 못하던 남자친구는 용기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왜 저와의 관계에 그토록 집착을 했는지 이해가 되었고 모성이라고 할까요? 남자친구에게 따뜻한 집과 사랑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이제 그만 결혼하면 안 되냐고 물었고 저도 더는 미루고 싶지 않았어요.
다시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렵 저희 부모님에게도 좋은 소식이 들려왔어요. 오래전 아버지의 돈을 들고 잠적한 인간을 잡은 것 같다는 경찰의 연락이었습니다. 게다가 몇 년간 고생하시며 모으신 돈으로 얼마 전 비록 정말 작기는 하지만 건물을 하나 사셨는데 그 건물 앞으로 지하철역이 들어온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예상치 못하게 큰 이익을 보게 되셨거든요. 저희 부모님은 행운의 여신이 다시 우리 가족을 향해 미소를 짓는 것 같다며 정말로 기뻐하셨습니다. 얼마 후 상견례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서울에서 유명하다는 한정식집으로 예약을 했어요. 저희 부모님과 제가 먼저 도착을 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부모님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 안색이 좋지 않으셨어요. 어디 불편하시냐고 물으니 그런 건 아니라고 하시는데 평소답지 않으신 모습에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곧이어 아버지께서는 남자친구 부모님께 양해를 구하시곤 어머니와 잠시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무슨 상황인지 알 수 없었던 제 입장에서는 답답한 노릇이었어요. 잠시 저희 부모님이 자리를 비운 사이 남자친구의 아버지께서 부모님은 무슨 일을 하시냐고 물으시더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먹고 사시느라 일 저일 안 해보신 일 없이 다 하시며 살았다고 할 수도 없어 난처했지만 결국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믿던 분에게 크게 사기를 당해 여러 가지 일을 하시며 살아오셨다고요. 그러자 부모님 두 분 다 좀 귀가 얇으신가 아니면 판단력이 흐리신가 왜 젊어서부터 사기를 당하냐며 웃으시더군요. 황당하고 어처구니가 없어 제가 남자친구를 쳐다보니 남자친구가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취하더라고요. 그때 저희 부모님께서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남자친구 아버지께서는 저희 아버지에게 생긴 건 안 그렇게 생기셨는데 젊었을 때 좀 맹하셨나 보다고 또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계속되는 막말에 도저히 참을 수 없었던 제가 저희 부모님께 그냥 가자고 했습니다. 역시 이 결혼은 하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남자친구를 바라보며 말했고요. 그런데 저희 부모님은 괜찮다고 좀만 더 있어보자고 하시더군요. 그러더니 갑자기 남자친구 아버지에게 고향이 어디냐고 물으셨습니다. 남자친구 아버지는 고향을 말씀하시면서 그러고 보니 좀 낯이 익은 것 같은데 혹시 자기랑 어디서 본 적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의 어머니께서는 살아온 인생이 다른데 어디서 마주쳤겠냐며 무슨 재미난 농담이라도 한듯 깔깔 웃더니 혹시 우리 이사할 때 이삿짐이라도 날라준 거 아니냐고 묻더군요. 너무 모욕적이고 그 자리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제 자신이 너무 싫어서 부모님께 제발 가자고 하는데도 저희 부모님은 조금만 더 있어보자며 웃고 계셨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 부모님은 돈이 그렇게 탐이 나냐며 이런 소리를 듣고도 우리하고 사돈을 맺고 싶냐며 이래서 없는 사람들은 상종을 못한다고 하더군요.
보아하니 남자친구의 새아버지라는 사람은 남자친구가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는 관심도 없고 오히려 상처를 주고 싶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의 어머니도 남자친구 말대로 당신 남편인 새아버지의 비위를 맞추기에만 급급한 것 같았고요. 이런 집구석에 결국 남자친구를 혼자 남겨두어야 한다는 사실이 가슴 아팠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저희가 상견례를 하고 있던 방 안으로 어떤 남자 둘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는 난데없이 남자친구의 아버지가 체포를 당했습니다. 사기 어쩌고 하는 것 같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께서는 그제서야 남자친구 아버지에게 욕을 욕을 하면서 너 이 자식 내 돈 가지고 그간 떵떵거리며 잘 살았냐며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냐고 울분을 토해내셨습니다. 그제서야 남자친구의 아버지가 바로 저희 집을 가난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은 장본인이라는 걸 알게 되었네요. 속사정을 아는지 모르는진 몰라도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뭔가 잘못된 게 분명하다며 악을 쓰고 남자친구는 넋이 나간 사람 같았습니다. 남자친구의 새아버지는 처음엔 그게 무슨 소리냐고 자긴 아무것도 모른다고 소리를 쳐댔지만 곧 순순히 경찰을 따라가더군요. 남자친구의 아버지 때문에 10년 가까운 세월을 고통받고 살았다 생각하니 어떤 용서도 할 수 없었습니다. 비록 남자친구의 친아버지는 아니었지만 솔직히 남자친구를 우리 가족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가족이 응당 누리고 살았어야 할 삶은 남자친구의 가족이 누리고 살았다 생각하니 남자친구를 사랑하는 마음과는 별개로 원망스럽고 밉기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에게 다시 한번 진짜로 이별을 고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와 헤어질 바엔 어머니와 인연을 끊겠다고 했지만 천륜이 그렇게 쉽게 끊어질 수는 없다는 걸 알기에 그럴 것 없다고 했습니다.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설령 그 사기꾼과 이혼을 한다고 해도 머리로는 이해를 한다고 해도 마음에서 남자친구를 예전처럼 받아들일 자신이 없었습니다. 비록 시간이 걸리겠지만 남자친구의 아버지와 절대로 합의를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어찌됐건 법적인 책임은 피할 수 없을 거라고 믿어요. 명색이 제가 직업이 기자인데 다시 미꾸라지 빠져나가듯 두진 않을 겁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고 부모님의 서름을 꼭 풀어드릴 생각이에요. 지금도 저희 아버지는 이 일로 제가 큰 상처를 받진 않았는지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제게 부모님보다 소중한 사람은 없어요. 그렇기에 괜찮고 앞으로도 잘 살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이렇게 털어놓으니 속이 후련하네요. 법적인 처벌까지 받고 나면 후기 들려드리러 또 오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